안녕하세요, 꼬꼬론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라면땅 먹방 할 건데 여기 있습니다. 화질이 안 좋. 여기 안에 안 좋네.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당겼고요. 지금 화면이 여기, 여기가 카메라여서 노트북에 붙여져 있어서 최대한 낮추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라면땅 먹방 하겠습니다. 일단은 동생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 조금 깜깜해서 조금 잠시만요. 동생이 엄마를 찾네. 혹시 모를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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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있고요. 자, 이렇게 스푼으로 떠서 먹어줍니다. 음, 밑을 다 비치니까 좋네. 소스는 맨 마지막 하이라이트. 한번 하실래요? 음, 소리가 비록 작아졌을 수 있겠지만, 음, 제가 마이크를 안 대고 해서 물 먹어, 물 먹어주겠습니다. 물 먹어주겠습니다. 내일은 뭐, 운동회가 있어서, 음, 짭짭 소리 주의하시고, 자, 동생 방 문 닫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문 닫고 왔어요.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잠시만요. 뭐라는 거지? 음, 그냥 영상 보면서 말한 것 같아요. 음. 이거 원래는 세, 음, 얼굴 보이게 하는 건데, 최대한 낮춰서라도, 이렇게라도 먹어야죠. 음. 이렇게 음. 맨 마지막에 조금씩 먹어주는 꿀팁. 맛있으니까. 좀 먹은 걸 가져와서 그렇게 길진 않네요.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거든요. 진짜로. 불닭도 두려워해요. 언니가 매우면 저는 백 배, 천 배 더 매워요. 음, 이거 이렇게 한 컷씩 떠서 아, 매워. 끝났어요. 자, 이제 태연을 찍을게요. 그러면 먹방은 끝났습니다. 음, 어딨지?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진짜 안녕.